제대로 찍어라.
니가 찍을래?
응?
칠 분에 바꾸면 되겠지?
응?
이십 분이니까.
응, 어. 힘들어 보이면 바꿔줘.
말투 뭔데 족같게 그냥.
약간 느긋하지, 그냥.
음.
음. 어, 와우.
하림이한테는 엄격한 남자.
근데, 저도, 아,
어? 이거 녹음된다.
저도 바로 뺏기는데.
그래도 시도해줘야지.
아니, 나 저기보다 내가 항상 마지막 골대 앞에 있는 게 낫다니까. 진짜. 그치. 준현이. 까비요.
오씨, 안 찍고 있었다.
안, 아, 저기.
어려워. 아, 어렵더라 나는.
아니, 카메라를 보고 있으면 돼.
어, 개 노잼인데 카메라 보고 있으면.
그래? 힘들어. 아, 나 쥐 올라온다. 전주에서 뛰어와가지고.
그 축구팀?
응. 축구하고 왔거든.
봐봐, 원래 이, 내가 봤을 때는 이 저럴 때도 그냥 민혁이 주고 그냥 움직이는 게 낫거든.
아니, 방금은 패스 진짜 좋은 거야. 근데, 이 사람이. 아니, 사람이 그래서 그런지.
계속 놓치네.
까비. 봐봐. 전형적으로 다 뭉쳐있잖아. 그지? 다 뭉쳐버려. 다 뭉쳐버려. 공격할 때도 뭉쳐있고, 수비할 때도 뭉쳐있고.
공격할 때 봐야지. 수비니까 일단은.
아니, 저렇게 뭉쳐있으면 공격할 때도 못 핀다고. 못 핀다고 벌써. 응, 진짜로. 여기 사이드가 애초에 아예 없잖아. 어, 공격에서 다시 시작하는 거야. 와, 진짜 못 찍는다, 나.
피지컬이 너무 딸린다.
앞으로 가야 돼서 그래. 어쩔 수 없어. 책임감이, 책임감 때문에 그래. 지가 해야 한다는. 이 정도 체력 되면은 이제 우리 애들이 못 뛰니까 그럴걸? 존나 시크한 척.
뭐 있었지?
응. 간지긴 해. 그치? 피는, 아니, 피는 거 하나도 없잖아.
죽어봤던지.
그나마 저 새끼가 있는 거지. 피는 사람이 없어, 피는 사람. 그나마 지금 여기서는 이제는 상대팀은 이제 가운데로 두세 명 몰리지도 않잖아. 그래서, 퍼, 그래서 퍼지기 힘들 텐데.
근데 수비에서 올라가기 힘들어. 어?
막았어?
못 찍었는데?
아, 너 나와라. 존나 못한다, 진짜로.
<laughs>
나와.
하링어 잘 막았어.
씨, 해설하냐?
<laughs> 캐스터.
머리띠는 왜 하는 거야?
안 질리잖아.
머리 자르면 되잖아.
멋이 안 나잖아. 오.
멋이 안 난다라.
<laughs> 하림 자주 박히네.
남자친구가? 이, 봐봐. 위치도 존나 애매하게 있어서 다리 걸린다니까, 저거 다. 받는 사람들 위치 보면은
아니, 나 근데 잘 움직이는데, 나 공격 때는? 제 동영상 봐봐. 대꾸도 안 해버리네. <laughs>
저걸 왜 저렇게 세게 때려? 톡 치면 되지 않냐?
아니, 짜증나서 그래, 지금 계속. 어, 뒤에서 밀고 막 잡고 해버리니까.
섹스맨이구만.
민아, 또 맞았어? <laughs>
아니, 배. 저거는 이제 축구 주머니라서 안 아플 텐데. <laughs> 축구, 축구 주머니라 안 아파.
똥 하나 남노.
응. 아, 녹음됐겠다.
티키타카 해보자, 티키타카.
진짜 멋있다. 봐봐, 여기 펴져, 펴, 펴져서.
중앙이 없잖아.
아니, 피는 게 낫다니까?
아니, 그니까 중앙도 채워줘야 돼. 피면서 이제, 어이구, 어이구. 어.
죽었다.
축구 전문이 숨 쉰다. 좆돼버렸네.
죽었다. 민혁 바꿔줘라.
쇠골로 다쳤나? <gasps> 씨발, 나 경험자잖아. <laughs> 아, 왜? 아, 부끄럽다. 어.
바꿔줘라.
칠 분이긴 해.
민혁 나와라. 괜찮냐?
한 명 쉬어라. 누구냐?
바꿔 나가. 민혁이 나온대. 야, 똥 싸거나 힘들면 바꾼다. 괜찮아? 조심해.
괜찮습니다. 화이팅! 물 좀 마시고 와야겠다.
응, 마시고 와. 호흡해. 움직임이 좋다고 한 김원빈 선수. 과연 김원빈 선수 움직임은 좋을까요? 아니야, 애들 뛰, 뛰, 더 뛰어야지.
내가 할게. 먼저 해.
안 찍었어? 어. 호흡 괜찮았어?
어.
펼, 펼쳐줘, 펼쳐줘. 김원빈 안 움직이고 박준 안 움직여. 그렇지.
어이구, 어.
아.
일단 골대를 바꾸고 시작하네. 여기? 골대를 바꾸고 시작해.
아, 그래?
상대팀.
아.
와우.
어, 나이스.
원바르기 크로커다일. 원범다리 크로커다일.
괜찮으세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덤덤다리 크로크다. 아까 어디 맞았어? 배 맞았어?
어, 뭐 어떤 거?
여기, 여기서.
아, 저기서는 배.
호주머니.
오, 오, 오. 괜찮아? <laughs>
그댄 그늘을 밝혀왔다. 아, 허리. 무릎 병원에 한번 갔다 와야겠다.
물 찬 건 아니지?
음, 산거 아닌데 많이 아파.
다행이다. 물, 물 차면 그 물 빼는 그게 힘들다더만.
음. <laughs>
<laughs> 개웃기노.
에라, 이 새끼야. 그냥 바로 밀어버리네.
아, 나이스 준이. 준이가 저런 게 좋아.
음. 백. 와우.
와우.
오, 와우. 힘들어, 힘들어서 그래. 아, 여기 벌려줘야 돼.
맞아.
아, 벌리면 얼마나 좋냐. 공간 씨발 더 남지? 또, 아, 또 안 남아. 그냥, 그냥 김원빈이 그냥 올라가주면 되는데, 씨발, 지가 안 뛰기 힘든 게. 반대! 이지라고 있어. 내려, 이지라고. 내리면 뭐 할 건데? 또 어차피 그럼 또 압박 쌓이고 있는데. 그지? 그냥 지가 뛰었어야 돼.
이제
근데 안 뛰잖아. 아까 세 번째 판도 둘러, 다 둘러싸여서 이렇게 그, 그거 하는 건데.
원민이 지금 지쳤는데?
야! 니가 안 가면 씨발 뛰었어야지. 뭘 발 뒤, 뭐 밑에냐?
<laughs>
인정 빨라서 됐다. 화, 확인. 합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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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격의 목걸이.
딸랑.
뚜둥. 오.
선수. 가비.
하림 지금 멘탈 나갔던데.
어?
<laughs> 몰라. 안 돼서 멘탈 나간 건지 아니면 뭐 다른 이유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뛰었다. 넣어줘. 와우.
와우.
젖었네, 이거.
오,
그래요. 조, 좋았습니다.
좋았어.
존나 트랜스젠더 같아, 목소리.
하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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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림.
진짜로 왜 그렇게 하는 거야? 야, 너 나와라!
하림아, 나와라! 하림, 기죽지 마!
너 키퍼잖아. 그래? 이거 조심해줘. 응.
고생했어.
괜찮냐?
어, 괜찮아, 괜찮아.
좀 심하게 넘어지던데?
아, 그 두 명이서 무릎을 한쪽 한쪽 이렇게 걸어버렸어.
넘어지.
시- 어차피 뭐 일부러 그런 거 아니니까.
안 다쳐야 돼.
그러니까 그렇게 빡세게 들어올 줄 몰랐어.
깜짝 놀랐네.
그러니까.
나이스.
나이스.
찢어주고! 원베이 봐! 원베이 빈다! 내려대. 그 들어가지고 좋아. 남자.
나이스. 어깨싸움 좋고요. 현수 좋다. 현수야! 그렇지. 와!
나이스!
이게 우리 준현이가 입이 닳도록 말했던 플레이. 혼자 이렇게 몰고 가다가 프론트로 선수 봐서.
삭.
야, 니 나와.
준현 나이스?
응, 라인만. 네. 빨리 빨리 벌려. 어, 빨리 벌렸어야지.
아예 뭘 하지마, 하림이한테.
원비야. 이제 잡아. 가운데 없잖아. 와. 원비. 온다. 와. 다리. 좋아. 좋아. 원비야 반대 뛰어. 반대 뛰어. 에이. 끝, 끝, 끝.
맞게 와요.
아비. 좀만 넓게 하자 우리. 원비다. 해봐, 해봐, 해봐. 아이, 니가 때려도 되잖아.
그 원민 나이스!
니가 때려도 되잖아. 가져, 가져. 현수, 원비 벌려. 다시 와, 다시 와. Good. <laughs> 어. 현수, 여유. 가비. 좋아. 민수 good. 가비. 하림 말해. 늦었다잉. 준이 같이. 성룡.
나이스!
때려.
됐다!
<laughs> 아유, 까비.
준이 까비, 준이 까비.
주희 나이스, 주희 나이스.
은비 오른쪽. 몸 나온다, 몸 나온다. Good, good. 따라가지 마. 그렇지. 준아 말해, 준아 말해. 나이스. 아이. 와, 씨. 까비. 아이. 좋아. 여유. 은비야 같이 해줘야 돼. 공간 만들어줘야 돼. <laughs> 자, 그래.
막공 할게요. 막골? 오케이, 막골 할게요.
은비야, 은비야.
오, 뭐야.